안녕하세요, 엔코입니다. 오늘은 ice에서 만든 sunwaves라는 무료 채굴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일단 icecoin은 대부분 사람들이 알고 있을 겁니다. icecoin은 상장을 여러 곳에다가 했는데 상장을 여러 곳에다 했었으니까 sunwaves라는 것도 상장을 시켜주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오픈한 지 별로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백만 명 유저가 다운로드 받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뭐 일단 하는 방법은 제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은 아래 보이시는 것 중에 하나 선택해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구글 플레이로 시작을 했고, 어, 구글 플레이 들어오시면은 설치 버튼이 있을 텐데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설치를 하고 들어오시면은 로그인하는 창이 뜰 텐데 어, 이메일 적는 란이 있습니다. 어, 저는 지메일로 했다가 메일이 안 와서 네이버로 다시 시도를 했습니다. 어, 네이버로 했을 때 메일이 잘 오는 걸 확인할 수 있었고, 코드가 세 개 날라올 텐데 그걸 적어서 로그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처음에 들어오시면은 색깔만 바뀌었지 icecoin하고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채굴하는 방법도 동일하기 때문에 똑같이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설명 같은 경우에도 잘 나와 있기 때문에 헷갈릴 거는 없다고 생각이 되고, 연장 버튼도 이런 식으로 설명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연장 버튼으로 활성화가 되면은 일 초 동안 눌러서 연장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ice 초기 때는 버그가 좀 많았었는데 그 버그들을 수정해 나가면서 새롭게 한 번 더 출시한 거기 때문에 웬만해선 버그 없이 쭉 잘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중요한 업데이트 사항이 있으면은 다시 한 번 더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